아무리 생각해도 전 남친의 행동이 이해가 안 가고 무슨 의도로 이러는 건지 싶어 글을 써봅니다. 객관적인 시선으로 보시고 말씀 좀 부탁드려요. 우선 저희는 20, 30대 연인이었고 헤어진 지는 5개월 정도 된 상태입니다. 저는 이별 후유증도 있고 딱히 연애할 감정이 아직 안 생겨서 새로운 사람은 없었어요. 상대방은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요. 아무튼 평범하게 잘 만나다가 마지막에 헤어짐과 재회를 반복하고 결국 완전히 끝냈습니다. 총 연애 기간은 2년 반 정도예요. 싸우다가 헤어졌었고 첫 이별 땐 제가 붙잡았습니다. 그러고 두 번째 이별부터는 연락하고 싶어도 참아봤습니다. 그랬더니 명확하게 붙잡는 연락은 아니고 쓸데없는 연락을 해서 안부를 묻더라고요. 그냥 애매하게 주위를 맴도는 방식으로 제 연락을 유도했고 마음이 남아있던 저는 다시 잘해보자 손을 내미는 그런 식이었습니다. 5개월 전쯤에 마지막으로 헤어지고 나서 사실 연락을 정말 하고 싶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다 생각하며 스스로를 다잡고 꾹 참았었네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도 쓸데없는 연락이 오더라고요. 평소였다면 기다렸다는 듯이 답장하고 아련한 연락을 주고받다가 제가 먼저 다시 만나자 했을 겁니다. 거기서 전남친이 과연 우리가 잘 만날 수 있을까? 라는 식으로 말하면 제가 설득하고 아마 이런 식이었겠죠. 근데 이번에는 칼같이 묻는 말에 대답만 하고 더 이상의 대화를 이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이틀에 한 번꼴로 정말 사소한 연락을 보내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다시 만나보자. 뭐하냐? 자? 이런 연락은 절대 아니었습니다. 저희가 테니스와 수영장을 같이 다녔는데 테니스장에 재등록할 거야. 수영장 기간이 얼마 남았어? 이런 식의 연락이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헤어진 마당에 이런 연락을 굳이 왜 하는지 의문이었습니다. 지난 날들처럼 본인이 이런 식으로 말을 걸어오면 제가 또 받아주고 결국 다시 만나자 하는 걸 유도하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아니, 애초에 이것도 제 착각인가 싶어요. 이 사람은 헤어졌지만 그냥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제가 그걸 덥석 물고 다시 만나자 했던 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사람이 나를 다시 만나고 싶어서 일부러 말을 거는 거라고 저 혼자 합리화를 한 건가 싶기도 하네요. 그동안 다시 만나보자, 잘해보자라는 말을 이 사람이 한 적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끝내야겠다 다짐하고 연락이 와도 차갑게 답장하거나 일십했습니다. 그렇게 한 2주 정도가 지나고 나니 사람 마음이 참 신기한 게 아련한 건 다 사라지고 연락을 해와도 더 이상 제 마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냥 웃기더라고요. 가짠기도 하고 이런 놈을 왜 좋아했었나 싶고. 헤어진 사이에 붙잡고 싶은 거면 대놓고 말하면 될 텐데 그렇게 하지도 못하는 놈을 뭐가 멋있다고 만나온 건지. 찌질하게 느껴지고 저런 쓸데없는 연락을 보내오는 모습이 실망감만 안겨주더라고요. 좀 황당한 건 제가 연락을 잘 안 받아주니 제 집 앞에 물건을 하나씩 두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전부 제가 빌려줬던 물건들인데 사실 빌려줬었는지 기억도 안 나는 것들이었고 비싸거나 중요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말만 빌려준 거지 그냥 전남친한테 쓰라고 줬던 물건들이었죠. 말없이 두고 간 적도 있고 두고 간 뒤에 톡을 남긴 날도 있었습니다. 잊을만 하면 현관 문 앞에 쇼핑백을 두고 가요. 참고로 헤어지자마자 집 비번 같은 건 다 바꿨네요. 아무튼 처음 물건을 마주했을 땐 심장이 바닥까지 떨어지는 느낌에 쇼핑백을 안고 울었습니다. 이 사람이 다녀갔구나 하는 생각에 만감이 교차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일이 한 번, 두 번, 세 번 자꾸만 반복되니 이젠 눈물은 안 나오고 왜 또 다녀갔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좀 무섭기도 합니다. 그리고 물건을 두고 가는 이유도 궁금해요. 제가 달라고 한 적도 없었고 줄 거면 한 번에 주지 한 개씩 찔끔찔끔 두고 가요. 처음엔 자기도 돌려받고 싶은 게 있나 싶어 집을 뒤져봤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전남친 물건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사준 선물들을 돌려받고 싶은 건가 하는 생각도 했었는데 제가 사줬던 물건들은 안 돌려주고 오로지 제 물건만 돌려주는 걸 보면 그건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짜 그냥 돌려주는 건가요? 순수하게 제 물건이니까. 저였다면 이게 왜 아직 있지? 하고 버릴 것 같은데 아니면 그냥 쓰던가. 굳이 돌려주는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이전에 연락했던 것처럼 물건을 계기로 연락을 유도하는 건가요? 아님 제가 너무 의미를 부여하는 건가요? 보통 헤어지고 나면 원래 물건을 돌려주고 받고 하시나요? 이런 적이 처음이라 의문투성이입니다. 저도 질려서 다시 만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는데 이런 행동하는 이유가 진심 궁금합니다. 댓글입니다. 첫 번째, 하도 이상한 애들이 많아서 좀 섬뜩하긴 하네요. 지금은 그놈의 의도를 궁금해하기보단 이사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톡을 보내도 문자를 해도 덥석 앞문이 자잘한 물건들로 님 마음을 유인하는 것 같은데 만약 그래도 안 넘어오면 다음 행보가 어떻게 될지 무섭습니다. 차라리 솔직하게 다시 만나고 싶다고 하던지. 남자가 진짜 치졸한데 그 치졸함이 비열함으로 범죄까지 이어질 수도 있어요. 출퇴근길 조심하시고 최대한 빨리 이사 가세요. 두 번째, 그 칼 같다던 답장은 뭐하러 해요? 그냥 대놓고 내 물건 내 집 앞에 놓고 가지 말고 필요 없으면 버려라. 사소한 문의도 거절하겠다. 더 이상 연락하지 말아라. 이젠 그런 연락조차 싫다. 하세요. 단답의 대답조차 저 사람은 실마리의 끈이라고 생각할 겁니다. 쓰니도 저런 반응을 은근히 즐기는 것 같아 보여요. 세 번째, 좀 불안한데요. 경험상 돌려준 물건에 카메라가 붙어있던 적도 있거든요. 남자가 아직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라는 감정에 취하지 마시고 앞으로 찾아오지 말라고 딱 잘라 말씀하세요. 그리고 제발 안전을 우선으로 두셨으면 합니다. 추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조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 연락에 답장을 안 한 지는 오래됐고 그래서인지 더 이상 연락은 해오지 않았습니다. 대신 물건만 몇 번째 두고 가고 있어요. 제 연락을 유도하는 것 같아 제가 연락하면 원하는 대로 되는 걸까 싶어 두고 가지 마라. 필요 없다. 이런 말조차 안 하는 게 낫다고 판단했습니다. 해서 아무 말 안 하고 둔 거였는데 제가 아니랬던 것 같아요. 더 이상 물건 두고 가지 말고 근처에도 오지 말라고 톡을 보냈고 답장 오는 거에 신경 쓰고 싶지 않아 번호를 전부 다 차단했습니다.
이사도 곧 계약 기간이 끝나서 무조건 옮길 예정이에요. 많은 분들의 걱정 덕분에 정신을 좀 차린 것 같습니다. 미련이 있는 건 절대 아닌데 그렇게 보였다면 죄송하네요. 어떤 형식이든 제가 연락하는 게 너무 싫어서 무시했던 건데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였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조심 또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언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추가 댓글입니다. 첫 번째, 본문 보고 처음에는 당연히 선물 쪼가리를 갖다 놓은 줄 알았는데 빌린 물건이라고요? 친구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제3자의 눈으로 보세요. 그 남자 엄청 찌질한 남자입니다. 헤어지고 물건 몰래 두고 가고 보다가 가는 거 그것도 스토킹입니다. 거기서 안 받아주면 점점 더 업그레이드 되겠죠. 그래도 조만간 이사 예정이라 하니 다행이네요. 부디 이사 전까지 조심해서 다니시길. 두 번째, 구남친 자존심 센 찌질함의 끝판왕입니다. 얼른 이사가요. SNS 번호 차단 전부 다 하셨다면 겹치는 지인들에게도 사전에 이런 일이 있었다 말씀해두세요. 그리고 계약기간이 얼마 안 남았다면 좀 당겨서 나갈 수 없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가능한 빨리 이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